네, 반갑습니다. 오늘 뭐 임랑해수욕장, 네, 이쪽에 임랑해수욕장 주차장 찾아오시면 방파제 있습니다. 이게 임랑교 강이랑 만나는 곳이죠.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토요일 저녁이래 가지고 사람이 많네요. 자, 가까운 곳에 수도가 화장실 있고요. 주차는 공짜입니다. 야, 근데 밤 10시 넘으니까 편의점이 없네요. 그게 좀 불편하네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주차장 입구 쪽에 첫 번째 민박 좋죠, 운치 있고 물놀이하고 바로 뛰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할 것 같습니다. 샤워장도 바로 피고. 정성민박 바닷가에서 수영하고 놀다가 바로 붙은 부분 이쪽에 민박 한번 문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이스 캐스팅. 캐스팅이 많이 늘었네요.
아, 오빠 하지마. 이거 촬영하지 마.
네, 원투 두 대 쳐놨습니다. 이제 시간은 7시. 일요일이고요. 이렇게 텐트 치놓고. 자, 이쪽에 지금 아침부터 뭐 찌낚시 하러 많이 왔네요.
자, 여기 임랑해수욕장 이쪽에 하천이 이렇게 만나는 곳이 있어요. 강줄기 이쪽으로. 이쪽은 수심이 1m 50에서 2m. 어제 밤새 공략해봤는데 뭐 입질 없더라고요.
고비들아, 새우까지 사랑해. 고비들아, 새우까지 사랑해. 고비들아, 새우까지 사랑해.
자, 그러면 임랑해수욕장 원투. 자, 방파제 끝에 공략해놨고요. 오늘 대학가요제 축제하네요. 아, 날 잘못 잡았네. 시끄러가 미치겠습니다. 입질은 야금야금 오는데 장고기들이고 어제 뭐 일단 장어 노리고 있는데 기대해 보겠습니다. 두 배 지났습니다. 자, 청개비 사용하고 있고요. 이끼기가 3마리. 입질 없습니다. 하고 이쪽에 이게 강물 만나는 지점에 하천. 요쪽에 뭐 민물장어 많이 올라온다 해가지고 왔는데 저 우리 메가리신 조사님 찌낚시 하고 있습니다. 입질 있습니까? 네? 그 미끼 쓰게 전갱이 한 마리 잡아주세요. 찌 흘러간다. 저기 이제 바뀐다.
일부러 저기로
네. 화이팅! 아이고, 대학가요제 끝났네요. 와, 고기 없네요. 오기로 한번 던져봤는데 끝내는 잔챙이들 입질만 오고 챔질 안 되더라고요. 밑에 바닥 뭐 잔챙이인 것 같아요. 꼬시래기 같은 거. 자, 그냥 가기가 아쉬워서 이쪽으로 저기 강하고 이 바다 만나는 지점 이쪽에 임랑교 다리 밑으로 경치가 좋아가지고 루어 들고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바닥에 뭐 숭어, 뱅에돔 새끼 부터 해서 뭐 꼬시래기, 중태기 이런 것도 보이고요. 이렇게 손맛 보고 있습니다. Baby sardine 입질 자주 오고 있습니다. 미끌림도 심하고요. 경치는 좋습니다. 시원하고요. 이제 날씨가 꺾여가지고 한풀 많이 선선해졌네요.
입질은 와? 응? 맞지? 물지?
이만한 거 같기도 하고.
입질 많이 오더라. 아버지 뭐 하시냐고. 아버지 뭐 하시노? 양아치인데, 예.